새 책이야, 여러분. 새 책이니까 그래도 아니, 채점이란다. 필기 잘 하시고요. 우선 첫 번째 거 여러분 보시면 이 twice가 여러분 몇 배를 나타내, 여러분?
두 배.
두 배지. 두 번보다는 두 배, 배수사로 들어가는 거니까 twice as good이니까 몇 배나 더 좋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두 배.
두 배만큼이나 좋은. 제목이니까 두 배만큼 좋아요. 두 배만큼 좋아 라는 제목이고요. 자, 이번에 여러분 너네 요 동사 많이 공부했었잖아, 친구들스. 요 동사가 보이면 무슨 동사예요? have랑 누구 나왔어요? Wondered 나왔잖아. Have wondered. 요 동사는 언제 쓰는 동사인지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우리 have나 has를 쓰고 그 뒤에 pp 형태로 나온 동사를 무슨 동사라고 부르죠? 얘가 verb잖아요. 무슨 시제라고 부르죠? 현재 완료. 이름이 무시무시하죠? 현재 완료는 언제 쓰고 싶을 때 쓰는 거야? 과거에 있었던 일이 언제까지 영향을 미칠 때, 현재까지 영향을 미칠 때 쓰고 싶은 시제를 바로 현재 완료 동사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속뜻이라는 건 Have you ever wondered? 너가 과거서부터 현재까지 살면서 궁금해 해본 적이 있니의 의미가 된다라는 거지. 과거에만 궁금한 게 아니라 현재까지도 네가 궁금해 해본 적이 있니? 라는 뜻으로 이건 상대방의 뭐를 나타내는 거예요, 여러분? 경험을 나타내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경험을 나타내는 문장이에요. 이건 3부예요. 이 덩어리가 바로 목적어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는 궁금해 본 적이 있어? 이 why는 여러분, 이 why는 무슨 사예요? 왜란 뜻이죠. 의문사. 의문사 뒤에 지금 주어 나왔고 동사 나왔고 두 개의 눈이니까 목적어 되겠지. 그래서 이거는 무슨 의문문이냐면 적어보세요. 간접 의문문의 어순이죠. 간접. 의문사가 맨 앞에 나왔어. 중간에 꼈어, 여러분. Why가 중간에 꼈잖아. 맨 앞에 안 나왔잖아. 그래서 얘가 간접적으로 쓰여서 간접 의문문의 어순이고요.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어순으로 써주면 돼요. 그래서 너는 왜 굳이 우리의 눈이 두 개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궁금해 본 적이 있냐라고 질문한 거죠. 그랬더니만 3번에 the answer, 그 답은 너무나 뭐하다, 여러분. 단순하고 간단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답은, 그 해답은 간단합니다.
자, 4번 중요한 문장인 이유는 지금 여기서 친구들 이 having이라는 단어가 동사에다가 ing 붙였어요, 여러분. 동사에다 ing 붙었죠? 이건 뭐예요? 동명사로 쓰였기 때문에 어떻게 해석해야겠어? 동명사는 어떻게 해석해야 돼? 뭐뭐 하는 것 또는 뭐뭐 하기 명사처럼 해석이 나와야 줘야 되는 거잖아요. 자, having ing 붙었어. 그래서 가지는 것이야. 가지는 것. 가지는 것인데 뭐를 가지는 거야? 두 눈을 가지는 거야. 두 눈을. 두 개의 눈을 가지는 것이니까 여기까지가 바로 주어가 되는 거야. 알겠어? 내부 분석은 지금 3V 목적어가 나올 거고요. 실제로 이 문장의 동사는 바로 누구다? help가 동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두 개의 눈을 가지는 것은 뭐 한다? 돕는다. 누구를 도와? 너가 또는 너를 돕는 거야. 너가 뭐 할 수 있도록? 너가 뭐 할 수 있도록? 볼 수 있도록. 여기까지가 다 목적격 보어예요, 여러분. 그래서 OV가 나와야 돼. 너가 볼 수 있도록.
네, 그럼 주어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주어는 지금 having two eyes까지. Having two eyes까지가 주어인데 내부 분석은 having이 3V고 two eyes가 이제 목적어가 되는 거고 이 커다란 문장은 OV 문장이 되고 또 내부 분석이 있잖아요. 3V가 나오죠. See 그 다음에 thing이 목적어. 더 잘 볼 수 있게니까 얘는 부사야. 얘는 well의 무슨 급이야? Well의 비교급으로 쓰였지. Well의 비교급. 어떻게? 어떤 사물들을 어떻게 볼 수 있게? 더 잘 볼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눈은 몇 개가 필요하다? 두 개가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알겠죠? 좀 이따 어차피 분해 테스트 요 부분 나오니까 꼼꼼히 공부하다가 틀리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here하고 are이 만났잖아. Here하고 are이 만나가지고 here는 주어가 아니죠. 얘는 부사잖아. 부사기 때문에 주어 자리에 있어도 해석만 하지 얘는 어떤 주어 역할을 못해요. 그래서 여기에 뭐뭐가 있다. 잘했고요. are이 1V이고요. 동사는 some advantage가 되는 거죠. 약간의 이점, 유리한 점이 있대요. 그 유리한 점은 어떤 유리한 점이에요, 여러분? 두 개의 눈을 가지는 것에 뭐가 있다? 이점이 있다. 유리한 점, 이점, 장점 같은 걸 말하는 거죠. 이점이나 장점. 그래서 완벽하게 S 잘했네요. 1V 나오고 내부 분석도 너무 잘했어요. 여기 잘했잖아요. 3V 목적어 너무 잘했죠. 그러면 질문할게요, 여러분. 이 ing 뭐로 쓰인 ing야?
뭘로 쓰인 ing야? Of가 무슨 사야, of 여러분? 짤딱짤딱하게 생긴 친구 전치사니까 전치사 뒤에 우리 개념 테스트 공부할 때 명사, 동명사, 대명사 나오니까 뭐로 쓰인 ing야? 동명사로 쓰인 ing가 나오는 거죠. 여기에 ing는 동명사로 쓰인 ing예요. 자, 6번에 with two eyes니까 뭐를 가진 거지? 두 개의 눈을 가지면, 두 개의 눈을 가지면, 두 개의 눈을 가지면 you가 주어겠죠. 너는요, 뭐 할 수 있다? 얻을 수 있어요. 뭐를 얻을 수 있어? 더 넓은 시야를, 견해보다는 더 넓은 시야라고 해석해야겠다. 더 넓은 시야를 뭐 할 수 있다라는 거지? 얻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지. 가지면 뭐 두 눈을, 두 개의 눈을 가지면 이런 느낌 자연스럽게만 해석하면 되니까. 자, 7번에 your left eyes, eye겠죠. 왜? 왼쪽 눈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eyes가 안 되겠죠? 너의 왼쪽 눈은 다음에 여러분 이거 중요하죠. Let you see 연결시켜 이렇게. 이거는 몇 형식으로 들어가야 돼? Let이 무슨 동사야? Let it go 생각하라고 했었죠, 여러분? Let이 무슨 동사야, 여러분? 사역동사잖아. 사역동사 뒤에 무조건 동사 원형이 나와요. Let it go처럼 let it see, 아니, let you see. 여기서 to나 ing를 붙일 수가 없어. 여기서 동사 원형을 써야 돼. Let you see, let it go처럼 to나 ing를 붙일 수가 없어. 그래서 let은 뭐뭐 하게 하다라고 해석을 잘했거든요. 너의 왼쪽이 뭐 하게 한다. 너가 뭐 할 수 있도록, 볼 수 있도록, 누구를 볼 수 있도록, 어떤 물건들을 볼 수 있도록이니까 OV가 나와야겠죠. S가 얘고요. 어느 쪽을 여러분, 너의 왼편에 있는 물건들을 더 잘 볼 수 있도록 해준다가 바로 왼쪽 눈의 역할이 되는 거죠, 여러분. 맞아요? 왼쪽 부분, 왼쪽 뭐 편, 뭐 이렇게. 내부 분석은 얘가 3V 목적어 나오겠지? 내부 분석은. 자, 이번에는 무슨 눈을 가지면 여러분? 당연히 오른쪽 눈을 가지고 you, 너는요, 뭐 할 수 있다? can see, 볼 수 있다. 볼 수 있는데 뭐를 볼 수 있어? 뭐를 볼 수 있어? 얘가 목적어거든요, 여러분. 볼 수 있는데 어떤 것이 있는지, 무엇이 있는지, 무엇이 있는지, 무엇이 있는지 이건 맞고요. 너의 오른쪽 편에, 오른쪽 부분에 무엇이 있는지 뭐 할 수 있다라는 거지? 볼 수 있대. 그래서 얘가 주어고 얘가 1V. 그래서 지렁이는 on부터 side까지가 되는 거예요.
넘어갈게요. 다음 페이지 9번입니다. 자, however, 아니 however이란다. But은 하지만, 하지만 when부터 여러분 이 I까지가 들어가면 다 부사절이잖아. 부사절. 부사절은 우리 쓸모 없잖아요. 이 when이 뭐뭐 할 때란 뜻이야. 뭐뭐 할 때. 뭐 할 때? You, 너가 뭐 할 때? 두 개의 눈을 뭐 할 때? 사용할 때가 되겠죠. 두 개의 눈을 사용할 때. 이 문장의 주어는 these two views니까 이러한 두 개의 시야가 어떻게 된다? 이거 많이 배웠지, 여러분? Are이 무슨 동사예요? 비동사잖아요. 비동사 뒤에 combined, pp 형태 나왔으니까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이야. 수동태 문장으로 썼어. be 플러스 pp처럼 생긴 거는 능동이 아니라 수동이니까 이 are combined를 몇 V로 할 거야, 여러분? 몇 V로 할 거예요?
2V.
3V로 할게. 3V 수동태가 돼야 된다라는 거지. 3V. R, P, P. 우리 수동태는 몇 V부터 시작하니까? 3V부터 시작하니까 별일 없이는. 그래서 두 개의 뭐 견해가 아니죠. 사용할 때 이 두 시야가 어떻게 된다? 결합된다. 결합되는 거니까 수동태가 되는 거지. 결합된다. 결합된다. 됐죠? 10번에 you, 너는요, 뭐 할 수 있다라는 거지? 볼 수 있어요. 뭐를 볼 수 있어? 거의란 뜻이야. 거의 몇 배를 볼 수 있어? 두 배를 볼 수 있어. 두 배를이니까 얘를 목적어로 잡을까? 너는 몇 V로 했어, 혹시?
3V.
3V 목적어 나오고요. 두 배만큼 많이 볼 수 있어. 너는 볼 수 있다. 거의 두 번이 아니라 두 배만큼 많이. 왜냐면 여러분 생각해봐. 눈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니까 이 사물들도 여러분 두 배를 더 많이 볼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11번에 여러분 having이라는 단어가 앞에 나왔기 때문에 이걸 또 마찬가지로 도와주다라고 해석하면 돼요, 안 돼요? Ing가 붙었기 때문에 뭐로 쓰인 ing 여러분? 동명사처럼 쓰여서 주어 자리에 있는 거거든요. 동명사는 뭐뭐 하는 것이나 뭐뭐 하기라고 해석이 나오면 되고 어디까지가 주어냐면 eyes까지가 주어고 내부 분석은 3V 목적어가 나올 거야. 내부 분석은. 그래서 뭐 하는 것? 가지는 것. 뭐를 가지는 것이야, 여러분? 두 눈을. 두 눈을 가지는 것은 뭐 해준다라는 거지? 도와준다. 도와주는데 뭐를 도와주는 거야, 여러분? 너가 뭐 할 수 있도록, 판단할 수 있도록이니까 judge니까 얘가 목적격 보어라서 help 쓰이는 문장 5V가 되는 거야. 너가 뭐 할 수 있도록, 판단할 수 있도록.
뭐를 판단할 수 있도록 여러분? 거리를이죠. distance. 역시 또한. 그래서 내부 분석은 얘가 3V 목적어가 나온다라는 거지. Helped 준사역 동사기 때문에 help 뒤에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 같이 나올 수 있는 구조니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2번에 try, let's try라고 적혀 있잖아. Let's 뒤에 뭐를 써야 되는 거지? 동사 원형을 쓰는 거니까 let's try, let's 뒤에는 항상 동사 원형 쓰는 거 알고 있죠? 뭐뭐 하자란 뜻이야. 뭐 하자? 시도하자. 3V an experiment. 실험 하나를 한번 해보자. 시도해보자가 되는 거지. 3V. 이건 제안하는 문이겠죠? 자, 첫 번째 13번에 뭐 하라는 거지? Get two pencil이에요. 뭐예요? 처음에 뭐 하래?
두 연필을 잡아라.
두 연필을 뭐 하래? 어?
두 연필을 잡아라.
어, 잡아라. 먼저 두 연필을 잡아라. 자, 여기서 잡아다 먼저 잡지 말고 가져와라라고 할까요? 가져와라. 두 연필을 우선 가져와. 가져와서 두 번째 hold가 나왔으니까 이거 명령문이니까 다 동사원형으로 시작해야 되는 거 맞죠? 그래서 두 개 중에서 몇 개를 여러분 하나의 연필을 잡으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어떻게? 옆으로 잡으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어떻게? In each hand니까 각각의 손 안에. Each는 무조건 무슨 취급이야, 여러분? Each는 무슨 취급이에요?
단수.
단수명사랑 같이 나와서 손에다가 s를 붙이면 안 되죠. 그냥 hand 써주셔야 돼요. 두 개 중에서 하나의 연필을 옆으로 이렇게 잡으라고 하고 각각의 손에. 자, then 그리고 나서죠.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뭐 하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close 명령문이니까 감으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뭐를요? 한쪽 눈을 감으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두 눈이 아니잖아. one eye니까 한쪽 눈. 한쪽 눈을 감아요. And 그리고 또 명령문이니까 뭐 하라는 거지? 시도해. 뭐를 시도해? 만지려고 시도하라는 거야. 만지려고. 그리고 시도해라. 만지려고.
만지려고 시도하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뭐를? 이거 내부 분석은 지금 3V 목적어 나오겠지, 여러분. 그치? 누구를 만지려고 해? 연필과가 아니죠? 이거 apostrophe s는 무슨 격이에요, 여러분? 소유격이기 때문에 뭐뭐의라고 해석해야 돼. 연필의 지우개를 만지려고 해보래. 동시에가 아니, 동시에보다는 뭐 함께 만지려고 해보래. 그랬더니만 can you do it? 너 뭐 할 수 있냐? 그것을 할 수 있냐? 여기 can하고 do가 3V 그것을 할 수 있냐라고 해석했고요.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17번에 try 뭐뭐 해라. 뭐 해라. 그것을 다시 한번 해보래. Again. 그것을 다시 해래. 뭐를 가지고 여러분? 이번에는 아, 여기서 여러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이 안에 구조상 여러분 얘가 목적어고요. 얘가 이제 앞에 있는 I를 설명하고 싶어서 나왔기 때문에 얘를 그냥 목적격 보어, 목적격 보어 I의 상태를 설명하기 위해서 나왔어요. 그것을 다시 시도해라. 여기서 with라는 단어가 함께라고 해석하면 안 되고요. 뭐뭐 한 채로. 얘가 뭐뭐 한 채로란 뜻이야. 뭐 한 채로 여러분? 두 눈이 어떻게 된 채로? 열린 채로. 두 개의 눈이 열린 채로 다시 한번 시도해보래. 아까 전에 한쪽 눈만 여러분 오픈했었잖아요. 한쪽 눈 감게 됐으니까. 자, it is. 여기서 it은 해석해요, 안 해요? 얘는 어떤 구조야, 여러분? 얘는 가짜 주어고요. To do가 진짜 주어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S는 맞고 EV, 그 다음에 얘가 SC인데 여기서 이 much가 무슨 급이랑 같이 나왔어? Easier 무슨 급이야? 얘 비교급이잖아요. 비교급. 비교급이니까 이 much는 비교급을 뭐 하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비교급을 강조하기 위해서 나왔기 때문에 훨씬이라고 해석을 하고 비교급이랑 강조해서 바꿔줄 수 있는 거 하나 적어보세요. Much, even, still, far, a lot. 이것이 다 비교급을 강조하는 단어가 돼서 훨씬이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고요. 가짜 주어는 해석하지 않겠죠? 뭐뭐이다, 더이다. 훨씬 더 쉬운, 쉬운. 뭐 하는 것, 하는 것이.
이제 지금 뭐 하는 것이 훨씬 더 쉽대요. 뭐 하는 것이? 두 눈을 오픈한 채로 그것을 다시 시도하는 것 자체가 한 눈만 떠 있을 때보다 더 쉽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we 19번. 우리는요, 여러분, 뭐 하고 있어요? 가지고 있어요. 뭐를요? 두 개의 눈을 갖고 있어요. 왜요? 왜 갖고 있겠어요? To protect 무슨 용법이에요, 여러분? 해석 잘했네요. 뭐뭐 하기 위해서예요. 무슨 용법이에요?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에 목적의 의미로 쓰였고 내부 분석은 3V 목적어 나올 수 있겠죠. 뭐를요? 우리의 시력을 보호하기 위해서 두 눈을 또한 가지고 있어야 한대요. 자, 그 다음에 20번의 중요한 단어가 each거든요, 여러분. each가 무슨 뜻이죠? 각각이죠. 각각 뒤에는 단수명사 나와요? 복수명사 나와요?
단수.
그러니까 I에다가 s를 절대 붙이면 안 돼. 단수명사 나오니까 그 뒤에는 무슨 동사 써야 돼? 단수 동사까지 써야 돼. each 뒤에는 단수명사, 단수 동사 쓰셔야 돼요. each 단수, 단수, s 붙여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각각의 눈은 뭐 한다? 일을 한대요. 작용한다. 그치? 작용한대요. 작용한다. 뭐로써? 백업, 백업으로서의 역할을 한다. 뭐 작용한다. 역할을 한다. 얘가 주어니까 얘 1V죠. 여러분, 1V as가 전치사고요. For the other one. 다른 것을 위해. 다른 것이라는 것은 다른 눈을 위해서 백업 역할을 하는데 뒤에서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건 1V예요, 여러분. 1V. 왜냐면 21번에 가끔씩 때때로 여러분 사고가 일어날 수 있겠죠. 또는 뭐가 일어날 수 있겠어요, 여러분? 병이 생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사고 또는 병이 뭐 한다라는 거지? 만든다. 원인이 된다. 누구의 원인이 되는 거죠? 사람들을. 사람들이 뭐 할 수 있도록? 시력을 잃게, 한쪽 눈에 시력을 잃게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 to lose sight가 목적격 보어고요. 내부 분석은 3V 목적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거 중요해. cause랑 to부정사랑 이렇게 연결을 시켜보세요. 이거 5V로 잘 나오는 거거든요, 여러분. 요거 cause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를 쓴다, 여러분? to부정사가 나와주는 구조를 써야 돼. cause 뒤에 to를 안 쓰고 그냥 lose라는 동사 원형만 쓰면은 그 문장은 어법상 틀렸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 22번에 but 하지만 여러분 요거 되게 너네가 많이 실수하는데 thanks가 고마워하다란 뜻이 아니고 to까지가 전치사거든. 얘가 떨어지면 안 돼. 얘가 지금 지렁이야, 여러분. 전치사였어요. 이 thanks to가 무슨 뜻이냐면 뭐뭐 덕분에란 뜻이야. 여러분 이거 고마워라고 해석하면 안 돼. thanks to 자체가 전치사고요. 전치사라서 뭐뭐 덕분에, 그럼 뒤에 이제 명사 나오겠죠, 여러분. 뭐 덕분에? 다른 눈 덕분에, 다른 눈 덕분에. 컴마 찍고 a person 사람은 does not become 사람들, 아니 사람들 아니죠. 그냥 사람이겠죠. 한 명이니까. 사람은 되지 않는다. 되지 않아요. 맞죠? 되지 않고요. Totally 완전히, 완전히 뭐가 되지 않아요. 눈이 멀지는 않아요가 된다라는 거지. 이 부위가 나오겠죠? 한쪽이 실명이 되면 다른 한쪽이 있기 때문에 둘 다 장님이 되지 않는데요. 큰일이 아닌 이상. So, 그래서 마찬가지로 having이라는 단어가 뭐예요, 여러분? 주어잖아요. 그러니까 뭐 하는 거? 가지는 것. 뭐를 가지는 거야? 두 눈을 가지는 것. 두 눈을 가지는 것까지가 주어야. 두 눈을 가지는 것. 내부 분석은 3V 목적어 나오고요. 뭐 할 수 있다? 도울 수 있다. 도울 수 있다. 그리고 얘가 목적어인 3V가 나올 거예요. 도울 수 있는데 뭐 할 수 있다? 구하는 것을. 누구를 구하는 거야? 사람들의 시력을. 사람들의 시력을 또한 구하는 것을 도와줄 수 있다고요. 여기서 여러분 이상하게 help랑 save 동사가 두 번 연달아 나왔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help하고 to 사, 아니, 뭐야, save 사이에 to가 생략이 돼 있어. to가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는 놈이기 때문에 동사가 두 번 나와서 어색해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지. 알겠어? 요거 꼭 주의하시면 되고요. 얘는 뭐뭐의 소유격이었어요. 됐죠?